제가 올해 팔월 이십삼일에
결혼.
일단
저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괜찮아요.
네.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괜찮아요.
다 응원하실 거야.
어,
괜찮아요.
제가 이제 나이도 조금 있고 하니까 올해 팔월 이십삼일 날 서울에서
원하시는.
어디, 어디서 하세요? 어디서? 지현 씨?
네,
어디서 하실 거예요?
연세대학교 대강당에서 저희가 앵콜 공연을 합니다.
이거 빰빠바밤 이런 거 해주셔야 돼. <laughs>
감사합니다.
네.
결혼하는 줄 아시고 다들 화가 많이 나셨어요.
예, 여러분들 칠월달에 휴가 갔다 오시고 팔월달에 <laughs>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앵콜 할 때는 좀 바꿔볼게요. 좀 바꿔볼게요. 네? 어떻게 참냐고?
아, 어떻게 기다리냐고요?
아니, 저희가 지금까지 구십오 회를 했는데 구십오 번 보신 분이 있더라고요.
음.
많더라고요. 근데 지금 또 하시는 말씀이 그때까지 또 팔월까지 언제 기다리냐고. 진짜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가 어떻게 보답을 해야 될까요?
예, 어떻게 할까요? 네. 며칠, 며칠 하죠?
이십삼 일, 이십사 일입니다.
금토네요, 금토.
네, 맞습니다.
금토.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 콘서트 보고, 금요일날 로또 보고, 콘서트 보고, 산물단 보고 계속 볼 수 있어요. 거진 같이 사는 겁니다. 예? 이렇게 반응 안 해줄 거면 <laughs> 어, 어디에 공개가 되죠?
네? 어, 다음 주 월요일에 인터파크랑 어, 팬카페를 통해서 어, 저희가 안내를 드릴 테니까 어, 그거 꼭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근데 저희가 아흔다섯 번 공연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힘써 주셨어요. 그래서 모셔볼까요?
좋습니다.
누구부터 모셔볼까요?
일단 진욱 씨부터.
매니저? <laughs> 우리 그러면
자, 항상 같이 뛰어주시는 네.
예.
우리 안무팀 모시겠습니다.
예! 나나스쿨! 들어, 어, 축하합니다. 예.